한 가족의 인생이 한 사람의 말 한마디 때문에 한순간에 박살나는 세상이 있습니다. 저희 가족이 그랬습니다. 제가 태어나기 훨씬 전 저희 친할아버지는 정치범으로 끌려가 그 자리에서 처형당하셨습니다. 무슨 거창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당 간부들 있는 자리에서 백성들이 너무 굶는다. 그 말을 한번 잘 못 꺼내셨을 뿐입니다. 그 한마디 때문에 할아버지는 공개 처형을 당했고 우리 집안은 불순분자 가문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북한에서는 그 낙인이 손자 증손자까지 따라붙습니다. 그 결과 아버지는 열 살도 채 안 된 나이에 할머니 손잡고 아오지 탄광으로 끌려갔습니다. 평생을 햇빛 한 줄기 제대로 못 보는 갱도에서 살았습니다. 석탄 먼지가 피보다 더 익숙했던 분이죠. 저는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랐습니다. 말조심은 기본이고 눈길 한번 잘못 줘도 문제가 되는 곳, 숨 쉬는 법까지 조심해야 하는 나라가 북한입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식량난이 터지고 사람들이 마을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사라져가던 그때 아버지는 어느 날 밤 저희 형제들을 불러앉히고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있으면 다 죽는다. 탈북하다 잡히면 그 자리에서 끝이다. 그래도 살아보자. 내 새끼들만큼은 살려보자. 그 말 한마디가 우리 가족 여섯 명을 한겨울 영하 삼십 도 바람이 부는 두만강 얼음 위로 내몰았습니다. 그리고 그 강을 넘는 순간부터 우리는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걸었습니다. 중국 산속을 숨어 다니고 바다 한가운데서 배가 가라앉아 살려달라고 울부짖고 미얀마 정글을 맨발로 헤매고 목숨 걸고 태국 국경을 넘던 그 길을 저는 열여덟 살의 몸으로 버텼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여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꾸밈도 부풀림도 없이 그대로의 현실로요. 그리고요. 이 험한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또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 분들 그 따뜻한 마음 덕분에 제가 이 이야기를 계속 세상에 꺼낼 수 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날 밤 두만강 얼음 위에 서 있었던 우리 가족의 첫 발걸음을 천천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연탄을 갈아 끼우는 거였어요. 밖은 영하 삼십 도가 넘게 떨어지고 방 안은 숨을 쉴 때마다 입김이 하얗게 나올 정도였죠. 겨울이면 엄마는 동생들한테 덮어줄 솜이불이 모자라서 이불 속으로 다 같이 파고들곤 했어요. 한 방에 여섯 식구가 옹기종기 모여 자는 게 일상이었죠. 저희 집은 아오지 탄광 노동자촌 옆에 있었는데 사람들은 흔히 그 동네 애들은 죄 없이 태어나도 죄인처럼 산다고 했어요. 저희 아버지가 정치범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삼십 년을 아오지에서 탄을 캐셨거든요. 어릴 땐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냥 우리 가족은 원래 이렇게 사는 줄 알았죠. 당시 북한에선 배급제였어요. 직장에 다니면 식량표를 나눠주는데 저희처럼 출신 성분이 낮은 집은 배급도 늘 부족했어요. 그래서 엄마는 새벽마다 시장에 나가 장사를 하셨어요. 당시엔 뭐든 팔 수 있었는데 특히 고기나 밀가루는 금값이었죠. 저는 그때부터 공식적으로 사는 것보다 비공식적인 게 살아남는 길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학교에서는 매일같이 사상교육을 했어요. 김일성 수령님의 위대함, 사회주의의 우월성, 미국과 남조선 괴뢰들의 악행. 매일 들었지만 솔직히 그땐 그냥 외워야 하는 교과서 구절처럼만 느껴졌어요. 저는 조용히 외우고 발표하고 점수 잘 받으려고만 했죠. 의심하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저희 집은 조금 달랐어요. 아버지는 저녁이면 가끔 작게 속삭이셨어요. 너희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 그러고는 김일성 기일이 되면 한참을 걸어가서 인민들 모두가 꽃을 헌납하는 곳이 있는데 그럴 때면 아버지는 욕을 하기도 하셨어요. 저거 김일성이는 죽어서도 나를 고생시키누만. 엄마는 그런 아버지를 걱정했죠. 당신 그 말 밖에서 누가 들으면 다 죽는다니까. 당시엔 몰랐어요. 그게 얼마나 위험한 말인지. 하지만 언니랑 저는 어릴 때부터 그런 얘기를 들으며 자랐기에 어느 순간부턴가 우리 가족만이 조금 다른 세상을 꿈꾸고 있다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때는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체제의 감옥 안에 갇혀 있었던 삶이었어요. 그 안에서도 우리 가족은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발버둥치고 있었고요. 그리고 어느 날 작은 균열이 생깁니다.
그게 우리 삶을 완전히 바꿔놓게 되죠. 그때 열여섯 살 무렵이었어요. 어느 날 학교에서 집에 돌아오는데 동네가 이상하게 조용하더라고요. 평소 같으면 아이들 소리, 시장 아주머니들 소리가 들려야 하는데 그날은 마치 숨을 참고 있는 것처럼 고요했어요. 엄마는 저를 보자마자 손가락을 입에 갖다 대며 말했어요. 조용히 해. 오늘은 아무 말도 하지 마. 그날 저녁 우리는 모두 몰래 창문을 닫고 커튼을 쳤어요. 아버지는 라디오를 틀지 않았고 식사 도중에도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날 동네에서 공개 처형이 있었던 거예요. 밀가루를 몰래 거래하다 잡힌 청년이었는데 보위부에서 본보기로 총살을 했대요. 엄마는 작게 말했어요. 그 엄마는 울지도 못하고 있었대. 혹시라도 들킬까봐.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굶어서 죽는 것도 아닌데 왜 죽어야 하지? 학교에선 늘 조선은 인민의 나라라고 했는데 왜 인민이 인민 앞에서 죽어야 하는 걸까요? 며칠 후 학교에서 김일성 주석 동상에 헌화를 가야 했어요. 언니는 그날 아파서 못 나갔고 저 혼자 꽃을 들고 동상 앞에 섰는데 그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왜 우리는 매번 죽은 사람에게 절을 해야 하지? 왜 이렇게 추운 날 꽃까지 바쳐야 하지? 마음속에 처음으로 왜? 라는 질문이 생겼어요. 집에 돌아와 아버지께 물었어요. 아버지, 우리도 언젠간 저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버지는 조용히 말했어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여기에 두고 싶지 않은 거다. 그날 이후 저는 책을 볼 때마다, 뉴스 영상을 볼 때마다 한 번씩 더 생각하게 됐어요. 과연 이게 진짜일까? 진짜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들일까? 그 생각은 머릿속에서 자꾸만 자라났고 그럴수록 저는 두려웠어요. 이런 생각 자체가 죄가 되는 곳에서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위험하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한에선 생각이 많아지면 입이 닫히게 돼요. 말 한마디가 목숨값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겉으론 아무 일 없는 척했어요. 하지만 제 안에서는 뭔가가 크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 흔들림은 단지 불편함이 아니라 각성이었어요.
그해 가을, 저는 스스로도 알 수 없는 불안에 휩싸여 살았어요. 배급은 끊긴 지 오래고 엄마가 시장에 나가 아무리 팔아도 쌀 한 줌 건지기 힘든 날이 많았어요. 사람들은 점점 더 초췌해졌고 동네 골목마다 굶어 죽은 사람이 있다는 소문이 돌았죠. 사실 확인할 필요도 없었어요. 저희 집도 별반 다르지 않았으니까요. 아버지는 요즘 따라 말수가 더 적어지셨고 밤이면 방 안에서 홀로 지도를 펼치고 무언가를 적고 계셨어요. 저는 슬쩍 본 적 있어요. 두만강을 따라 붉은 선이 그어져 있었고 중국 쪽 지명이 작은 글씨로 적혀 있었어요. 그날 밤 처음으로 무언가 준비하고 계신다는 걸 직감했어요. 며칠 뒤 아버지는 가족들을 조용히 불러 모았어요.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죠. 우린 여길 떠날 거다. 이번 겨울이 오기 전에. 엄마는 얼굴이 하얘졌고 언니는 벌벌 떨었어요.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상상만 하던 탈북이라는 말이 우리 식탁 위에 현실처럼 올라온 순간이었어요. 그날부터 집 안 공기는 달라졌어요. 아버지는 새벽마다 바깥을 다녀오셨고 엄마는 아는 사람을 통해 중국 쪽 친척이 있는 사람을 수소문했어요. 언니는 작은 자루에 옷가지와 마른 음식을 조금씩 챙기기 시작했죠. 저는 늘 밖에서 망을 보며 아버지가 돌아오시길 기다렸어요. 그땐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이렇게라도 살 수만 있다면. 가장 힘들었던 건 동생들한테 이 사실을 숨기는 일이었어요. 여덟 살, 열 살밖에 안 된 아이들에게는 멀리 이사갈 준비 중이야 라고 둘러댔어요. 눈망울이 해맑았던 그 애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사실 저도 두려웠어요. 국경을 넘다 잡히면 총살이란 걸 알고 있었고 설사 넘는다고 해도 그 다음은 아무도 모르니까요. 하지만 아버지는 말했어요. 여기선 희망이 없다. 죽더라도 저쪽에서 죽는 게 낫다. 이대로 굶어서 얼어 죽거나 강 건너다 잡혀 죽거나 죽는 거는 마찬가지잖네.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거인데 겁낼 거 뭐이니? 그 말이 이상하게 저를 안심시켰어요. 죽음조차도 선택할 수 있다는 게 그만큼 절박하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정말로 마음속으로 결심했어요. 가자. 살 수 있는 곳으로 가자.
그 겨울, 저희 가족은 모든 걸 버릴 준비를 끝냈습니다. 남은 건 단 하루, 그날뿐이었어요. 그날은 유난히 추웠어요. 바람이 옷을 뚫고 들어와 뼛속까지 시렸고 두만강은 새하얗게 얼어붙어 있었어요. 저희 가족은 새벽 세 시 아무 말 없이 집을 나섰습니다. 머리에 모자를 푹 눌러쓰고 최대한 발소리를 죽이며 마을을 빠져나왔죠. 마치 죽은 사람처럼 조용히 그림자처럼 움직였어요. 아버지가 선두에 섰고 엄마가 가장 뒤에서 어린 동생들을 돌봤어요. 저는 중간에서 언니와 눈빛을 주고받으며 따라갔죠. 아무리 준비했다고 해도 그 순간이 오면 다리가 덜덜 떨렸어요. 국경 근처로 다가갈수록 마음이 조여들었고 숨소리마저 죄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국경 철조망 앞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가 손짓으로 모두를 멈춰 세웠어요. 철조망 틈 사이로 군인들이 오가는 손전등 불빛이 어른거렸고 강둑 쪽엔 발자국 하나 없이 새하얀 눈이 깔려 있었어요. 잠시 후 아버지가 저희에게 속삭였어요. 지금이다. 절대 소리 내지 마라. 무조건 뛰어. 그 말에 우리는 얼어붙은 두만강 위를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들리는 건 발 밑에 얼음 깨지는 소리, 그리고 제 심장 뛰는 소리뿐이었어요. 바닥이 미끄러워 몇 번이나 넘어질 뻔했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죽기 살기로 뛰어야 했어요. 중간쯤 갔을 때 뒤에서 군인의 고함 소리가 들렸어요. 야이, 거기 멈춰. 엄마가 동생들을 밀어내듯 앞으로 떠밀었고 저는 언니 손을 붙잡고 정신없이 달렸어요. 총소리는 나지 않았지만 언제 날아올지 모른다는 공포가 등을 후벼 팠어요. 강 건너 중국 땅에 발을 디딘 순간 저는 주저앉아 숨을 몰아쉬었어요. 살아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아버지가 말했어요. 여기서부터는 더 조심해야 한다. 아직 안 끝났어. 실제로 저희는 바로 숨어야 했고 조선족 브로커와 연락을 기다려야 했어요. 만약 신고당하면 바로 북송이니까요. 그날 밤 우리는 중국 국경 근처의 폐가 창고 안에서 서로를 꼭 껴안고 잠들었습니다. 잠이 들었다기보다 정신을 잃었다는 표현이 맞을 거예요. 그날의 추위와 두려움, 그리고 그 강을 넘던 발바닥의 감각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두만강을 넘은 그 순간 우리는 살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아버지가 단호하게 말했죠. 아직 아니야. 여기서부터는 더 조심해야 해. 중국 땅은 분명 북한보다는 넓고 먹을 것도 많았지만 저희 같은 사람들에겐 또 다른 지옥이었어요. 그날 밤 폐가 창고에 몸을 숨기고 조선족 브로커가 오기를 기다렸어요. 숨도 크게 쉬지 못한 채 쥐죽은 듯 웅크리고 있었죠. 밖에 발소리만 들려도 다 같이 벌떡 일어났어요. 브로커는 우리가 부탁한 사람과는 달랐어요. 말이 없고 표정도 어두운 사람이었죠. 아버지는 낮게 속삭였어요. 우릴 팔 생각일 수도 있다. 조심해야 한다. 며칠 후 저희 가족은 흩어지게 되었어요. 눈에 띄지 않기 위해 친척집, 산속 오두막, 때론 낯선 조선족 가정에 분산됐죠. 저는 언니와 함께 조선족 아주머니 집에서 며느리 행세를 하며 지냈어요. 집 밖에 나갈 수 없었고 커튼도 항상 닫혀 있었어요. 단속차만 지나가도 심장이 쿵 내려앉았죠. 중국에선 북한 사람이란 게 들키면 바로 북송이에요. 그래서 숨소리도 낮춰야 했고 언어도 조선어를 흉내내야 했어요. 이모, 이거 드릴까요? 같은 말도 일부러 억양을 바꿨죠. 하루하루가 가짜로 사는 삶이었어요. 한 번은 조선족 마을에서 단속이 떴다는 소문이 돌았고 우리를 숨겨준 아주머니는 얼굴이 하얘졌어요. 얘들아, 오늘 밤은 산으로 가야겠다. 우리는 밤늦게 마당 뒤편 산비탈로 올라갔어요. 바닥은 얼어 있었고 발끝은 이미 감각이 없었어요. 그날 밤 산속 움막에서 서로를 꼭 안고 떨면서 새벽을 기다렸어요. 중국에서의 삶은 자유가 아니었어요. 먹고 자는 건 가능했지만 존재 자체를 숨겨야 했으니까요. 매일이 불안과 긴장의 연속이었고 언제 다시 잡혀갈지 몰라 잠도 마음 놓고 못 잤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다시 나타나셨어요. 얼굴이 야위셨지만 눈빛은 또렷했어요. 이젠 여기서도 오래 못 버틴다. 다음 길로 가야 해. 남쪽으로. 그 말은 곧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었죠. 중국에서 점점 더 단속이 심해져서 숨을 곳도 사라져가던 시점이었어요. 아버지는 어느 날 우리를 조용히 불러앉히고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남쪽으로 가야 한다. 동남아를 거쳐 한국으로. 그 말은 곧 또 다른 목숨 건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브로커를 통해 이동 경로를 확보했고 저희는 밤을 틈타 중국 남부로 향했어요. 버스를 타고 트럭을 타고 걷고 또 걸었죠. 정식 신분이 없었기 때문에 검문소를 피해 다녔고 늘 공포 속에 있었어요. 이번엔 진짜 붙잡히면 끝이다. 아버지의 그 말이 귓가를 떠나지 않았어요. 라오스 국경은 좁은 강 하나를 건너야 했는데 그 배조차 브로커가 없으면 탈 수 없었어요. 강을 건널 때는 배 위에 짐처럼 엎드린 채 움직였고 도착해서는 바로 숲으로 숨어들었어요. 미얀마와 라오스 정글은 그야말로 인간이 다닐 곳이 아니었어요. 가시덤불에 발이 찢기고 맨발로 흙탕물을 밟으며 며칠씩 헤맸어요. 저는 한밤중 숲속에서 언니 손을 꼭 잡고 계속 중얼거렸어요. 조금만 더 가자, 조금만. 그러던 중 미얀마 국경 근처에서 브로커가 우리를 버리고 도망가는 일이 생겼어요. 돈을 챙기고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우린 순식간에 무방비 상태가 됐고 그때는 정말 다 끝난 줄 알았어요. 하지만 엄마가 정신을 붙잡고 말씀하셨어요. 다시 길을 찾아야 해. 여기에 멈출 수는 없어. 며칠을 더 걷고 숨어 다니다 결국 태국 국경까지 도달했어요. 마지막 장애물은 자수였어요. 태국 경찰에 일부러 붙잡혀야 그나마 한국 대사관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그날 저희는 일부러 시장 한복판을 걸어갔어요. 경찰이 다가왔을 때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도망치지 않았어요. 그냥 가만히 섰죠. 결국 우리는 체포됐고 수용소로 보내졌어요. 더러운 바닥, 냄새나는 공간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그곳은 희망의 입구처럼 느껴졌어요. 며칠 후 한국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어요. 비행기 문이 열리고 낯선 공기의 냄새가 스쳤을 때 저는 꿈을 꾸는 줄 알았어요. 인천공항 활주로 위에 발을 디딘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죠. 살았다는 말이 그렇게 가슴을 울린 적은 없었어요. 처음엔 모든 게 낯설었어요. 너무 밝은 불빛, 정돈된 도로, 웃고 있는 사람들.
대한민국은 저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자유롭고 훨씬 안전한 곳이었어요. 하지만 그 자유를 실감하기까진 꽤 긴 시간이 걸렸어요. 하나원에서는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어떻게 교통카드를 쓰는지, 은행에서 돈을 찾는 법, 심지어는 남한말 억양까지 연습했어요. 거기서 만난 분들 중에는 저보다 훨씬 더 험한 길을 건너온 분들도 계셨죠. 우리는 서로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었어요. 당신도 살아남았군요. 서울의 작은 원룸에서 시작한 제 삶은 아주 서툴렀습니다. 마트 계산대 앞에서도 지하철 탑승 시에도 모든 게 조심스러웠고 나 혼자 너무 낯선 존재인가 싶은 날도 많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작은 변화들이 저를 바꿔놨죠. 저는 검정고시를 치르고 늦게나마 공부를 다시 시작했어요. 처음으로 자유롭게 책을 읽고 하고 싶은 말을 입 밖으로 꺼낼 수 있었을 때, 그때 진짜 숨을 쉬는 기분이 들었어요. 여전히 아르바이트를 하며 힘겹게 사는 날도 있지만 적어도 지금은 제 선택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가끔은 두만강의 얼음 밟던 발바닥 감각이 떠오르고 미얀마 정글의 어둠이 눈앞을 스치지만 저는 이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돌아갈 이유도 돌아갈 곳도 없으니까요. 지금 제 옆엔 같이 탈북했던 가족들이 있습니다. 우리 서로를 지켜주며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함께 살아갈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어요. 지금도 북녘 땅 어딘가에서 오늘을 견디고 있을 누군가에게 당신의 삶은 존엄합니다. 그리고 자유는 반드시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